이제 국민분들께서 이 괴물 형사라는 키워드를 먼저 탁 떠올리시게 되면서 이번엔 도대체 어떤 액션을 보여줄까 너무 궁금해지고요.
네. 네네.
제가 캐릭터 영상 보니까 굉장히 역대급 액션을 좀 펼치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
네.
이번에 마석도 어떤 액션을 좀 보여주시겠습니까?
네, 이번에 아까 우리 영화의 즐거웠던 부분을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주로 코미디 얘기를 했는데 영화 자체는 톤이 조금 틀립니다. 1, 2, 3편하고. 톤 자체가 조금 틀리고 굉장히 그냥 소위 말해서 좀 세고 그런 분위기에 맞춰서 액션도 만들어야 돼서 예를 들어서 3편에서는 되게 강력하고 살벌한 악당이 나오지만 경쾌한 톤의 영화였다면 이번에는 그래서 경쾌하고 좀 빠른 액션들을 좀 많이 보여줬다면 이번에는 좀 묵직하고 좀 강한 액션 위주로 많이 이제 구사를 하는데 같은 복싱 기술이라도 이번에는 조금 스타일이 조금 틀려요. 약간 조금 틀리게 디자인이 되었고 우리 허명행 감독이 어차피 또 같이 액션을 다 디자인을 같이 하시니까 그게 맞게 그게 톤에 맞게 캐릭터에 맞게 조금 더 변화를 줬고 이게 마석도도 한 편이 넘어갈수록 조금씩 더 노련해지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액션도 짰던 것 같고 사실 이번에 이제 조금 빌런 같은 경우도 난이도가 좀 있는 액션을 저희가 원했다 보니까 저희가 그래서 생각했던 김무열 배우가 또 훌륭한 액션을 해줬고 굉장히 이미 원래 잘하지만 이번에도 굉장히 너무 잘해줬고 아주 보시면 굉장한 액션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 우리 김무열 배우랑 같이 나오는 또 김지훈 배우가 있어요. 그 배우가 저랑 약간 똑같은 전철을 밟고 있는 친구인데 어렸을 때 복싱을 하다가 트레이너를 하다가 지금 배우를 하고 있는 친구인데 그 친구는 국가대표 선수 출신이었고 요번에 이제 저랑 또 둘이 한번 이 복싱 대결을 하는 또 그 장면, 재밌는 장면이 나와요. 그런 재밌는 장면들도 많이 액션적으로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아마 영화 보시면 조금 다른 느낌? 조금 더 강해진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 중앙에서도 오른쪽에서도 이거 여러분 하트입니다. 두개골을 반으로 쪼개는 게 아닙니다. 하트입니다.
내가 약속을 했거든. 너 잡아준다고.